누구를 붙여줘도 이길 자신 있습니다. 박연우라고 합니다.
송창현입니다.
무에타이 삼십사 전이고
킥복싱 전적은 칠 전 육 승 일 패.
브라질에서 온 타격가.
사 전 사 승을 했는데
팔레방 아시안게임, 항저우 아시안게임 나갔다 왔습니다.
그냥 하던 대로만 하면은 뭐
이십 년 이상이고
전 복싱 국가대표이자
무조건 피니시 낼 거니까.
구전 구승으로
재능이 있는 거거든요, 분명히.
한번 화끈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서바이벌의 최후의 승자는 단 두 명, 두 명에게는 로드에프씨 넘버링 출전권이 주어집니다.
아마추어, 중고 신인, 그리고 은둔 고수까지 오직 실력으로 여러분의 계급을 증명하십시오.